자, 행복한 성 패트릭의 날 보내세요 라고 이벤트를 합니다. 큰 건 아니고요. 3월 15일부터 이제 오늘 저녁 8시부터 시작했고 18일까지 하고요. 게임 내에서 3랭크 이상 장비로 3번 플레이하시면 요거 데칼 준답니다. 데칼. 3랭크 이상, 예, 활동량 70% 이상으로 플레이하시면은 데칼 줍니다. 자, 3월 17일은 아일랜드의 중요한 기념일 중 하나이자 아일랜드의 수호성인인 성 파트리치오를 기념하는 성 패트릭의 날입니다. 아일랜드를 포함한 세계 각지에서도 이날을 기념하고 있습니다. 이날에는 아일랜드 문화권에서 아일랜드 국기와 토끼풀 클로버를 내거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녹색 복장을 갖춘 사람들이 퍼레이드나 파티를 벌인다고 합니다. 라고 합니다. 자, 아무튼 요거 한번 얻어보세요. 게임 플레이하면 되니까 뭐 그냥 하다 보면 얻어질 겁니다. 끝.